오늘은 영월 동강 저 좁쌀로 할래? 아니면 생으로 할래?
쌀 공동주?
그리고 우리 다영이 이거 닭봉.
아니, 오늘도 그냥 둘 다 비교해서 보- 해- 하자.
<laughs>
아니, 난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뭐?
비교해서 맛보고 먹는 거.
아하.
그래야 어떤 게 더 맛있는지가 나오니까.
아니, 나야 좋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이로운 가족입니다.
경이로운 가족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어, 강원도 영월에 있는 예그리나 숲이라는 캠핑장에 왔습니다.
예그리나
오늘 조금 평소보다 늦게 도착을 해요.
늦게 와가지고 멀기도 먼데 평일이어가지고 일할 거 하고 오느라고 늦게 도착했어요.
맞아. 어, 일하고.
이제 텐트 다 치고 정리하고 저녁 준비도 어느 정도 했고, 저희 저녁 메뉴는 요새 가리비가 나오는 데라서 요 가리비
음. 오호. 좋구만.
가리비 메뉴하고, 그리고 여기 영월이라서 영월 막걸리.
그리 오, 내일인가?
오빠가
<laughs> 제일 반가운 거.
좀 달거나.
여기도 역시 다른 데처럼 하나로마트 들려서 물어봤어요. 원성결 지역 분들은 많이 사가요 그랬더니 영월 동강 생 막걸리랑 영월 동강 좁쌀 동동주 이렇게 두 개 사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역시 맛있게 이거 두 개를 <laughs> 비교해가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난감이 빛이 나, 빛.
빛?
빛이 나. 빛이 나. 저기 빛, 빛이 나.
그랬구나. 음. 가을 단풍 캠핑을 위하여 위하여 자기 사랑해.
위하여. 위하여.
음.
버터 향 좀 나?
음. 집에서 했을 때보다 더 맛있는데?
어, 여기 그거 마늘, 버터, 그리고 올리브유 없어가지고 기름 조금 두르고, 그리고 나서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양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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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요, 요 자체, 자체가 맛있을 수밖에 없네.
아이고, 아이고.
이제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밖에 나와서 먹으니까 어, 그 철마다
음. 그치, 그치. 음.
뭐야 꽃게 들어간 거 한번, 새우 한번, 이제 가리비 이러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음.
아빠는 원래 두 개 다 보자고 하면 왜 이렇게 신나?
<laughs>
맞아, 사실 아빠가 더 좋아해, 그치?
아빠, 요새 집에서는 한 방울도 안 먹어.
응.
일부러. 그래? 같이 먹지. 신기하다. <laughs> 자.
어, 뭔가 좀 센 느낌인데 이거?
아, 그래?
에이!
왜?
짠.
왜 나만 빼?
아니야, 지금 처음 짠한 거야. 어, 그러네?
그게 몇 도야? 이게 육 도인데.
얘도 육 도야.
어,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얘가 세게 느껴지지?
얘랑 걔랑 그리고 둘 다 영월 양조장이고.
어.
나는 쓰게 느껴지는 건 아니고 단맛이 좀 덜한 것처럼.
음, 그것도 맞아. 단맛이 좀 덜하고 약간 탄산기가 있고, 얘가 이름이 동동주잖아.
음.
동동주 느낌이 있어. 진한 느낌.
음, 맛있게 잘 익었다. 화로대보다 조금 오래 걸려도 하나도 안 타니까 괜찮다. 그치? 응, 맛있지?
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응,
대신 어떻게 보면 얘는 불맛은 없어.
응,
근데 안정적으로 참.
응,
근데 고구마 자체도 괜찮네요, 이번에 가져온 게.
응. 맛있지?
음.
왜?
아? 나도 뭐 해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먹는 거.
입에도 넣어줘?
음. 네, 햇빛에 저 단풍나무 빨간 것도 그렇지만 약간 초록색, 뭐 주황색 햇빛 받으니까 특히 이쁘네.
응, 응.
어? 그거는 코로 숨 쉬는 거고.
이거 맨날 이러잖아.
<laughs>
<laughs> 아니야.
좋으면 뚜뚜뚜뚜뚜뚜.
<laughs> 아, 아니.
맞아. 화나면 공룡 같더라.
이제 그만. 알았어. 어, 또, 또, 또 보여준다. 저 바람 나오는 거.
응.
또 바람 나온다. 저럴 때 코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영아, 쪼꼬 먹어, 쪼꼬.
코에서 바람 나올 때 코를 잡으면. <laughs> 근데 여기 단풍 끝에가 좀 지저분한 거 없이 진짜 깨끗하게 빨개.
응.
그치?
아, 그래?
그래서 여기가 유명한 것 같아.
총 짝다.
끝에가 지저분하다는 게 뭐야?
보통,
아, 이렇게 오므라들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어, 그리고 깜, 깜, 빨갛다기보다 좀 까만.
하나, 둘, 셋.
아이.
아빠가 또 해줄게. 하나, 둘, 셋.
아이.
아이! 나뭇잎이냐?
침핀이야.
하나, 둘, 셋, 아이!
잘했다.
어? 이쁘다. 뒷면도.
김면?
어. 하고 그거 뜯어봐, 다영아.
이거 이걸로 안 할 거야?
아니, 이거 먼저 하고.
아이고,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어, 어떡해. 어떡해.
조금 밑으로 내려야 돼. 벌써 녹았어.
응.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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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다영아, 저거 해골 좀 아빠 줘.
왜 꼴?
응.
응, 고마워.
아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미 찢어진 거야. 해골이 돼버렸네.
나 와사비
엄마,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어,
네.
어디부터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디부터 먹어야 되지? 어디부터 먹어야 되지?
다영이 칼로 잘라줄까?
아, 괜찮아. 아,
다 빠져, 다 빠져.
음. 히히, 히.
아.
먹는 거에서 망했네. 나도 잘라 먹던지 해야 되겠다.
이거 여왕벌인가? 됐어?
시옷 하나 더.
하나 더.
어, 동그라미, 이응.
음.
오, 잘 익었어.
와, 와, 와.
우와, 또다, 또다.
고기 봐, 다영아. 너무 맛있겠지?
고기 어디가, 어디, 살코기?
음.
살코기 맛있는데? 진짜 진짜 맛있어.
아, 먹어보자.
고기 들어가.
근데, 어? 냉면에 시원한 고기 들어가야지.
먹으면 아빠가 또 해줄게.
면,
응, 김도 먹고.
음.
면.
김치.
맛 봤어?
응?
아니, 엄마.
아니, 아직. 아, 처음에는 고기만 한번 먹어보자.
음.
맛있어? 잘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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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방 부분은 진짜 젤리야.
음.
어, 살살 녹아.
저희 이거는 김장하고 나눠주신 겉절이에요. 김장 일찍 하고 나눠주신 거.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안 씻어도 돼.
안 매운데?
음. 잘 먹는데 안 씻어도 안 매워. 그 골고루 먹으면 아빠가 저 쪼꼬볼을 안 줄 수가 없겠는걸.
응.
어, 안 섞었다.
응, 응. 음, 그리고,
나를 일찍 보내기 위한. <laughs>
김.
좀 짠.
잠깐. 칭찬한 일을, 응?
음, 요거 한번 짠 하고.
응.
짠.
짠.
내가 제일 커.
음, 다행히 제일 커.
음, 엄청 커.
어?
아, 딱이다, 딱이야.
아니, 내가 칭찬하려고. 칭찬한,
정할까?
<laughs> 국수. 국수. 국수, 국수도. 숙주가 아니라 국수야, 국수.
음,
저저 좋은 국수, 국수. 국수 너무 조금인가?
김치 좀 많이.
히히히.
상추가 또 빛을 발하는구만. 아, 다영아, 우리 벌써 두 밤째 잤잖아. 근데 다영이는 엄마가 우리 더 잘래? 그러면 잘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집에 안 가고 싶어?
집에서 먹을 거 한 가지 챙겨올까?
더 많이 챙겨와서 더 오래 있을까?
그래.
진짜?
그러면은 월화수목 금토일 캠핑하면 어떨 것 같아? 왜? 좋을 것 같아?
응.
월화수목 금토일 그냥 캠핑할까?
엄마, 엄마, 이거 물 담궈.
이거
옷에, 아빠 옷에 물 담그라고.
노란 거? 아니, 노란 건 없어.